제가 지난번에 요만큼 읽다가 책이 조금 저에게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서 읽기를 포기를 했는데 오늘 다시 마음을 다잡고 읽어보려고 합니다.
먹을 때 먹을 먼저. 어? 먹을 때 먹을 먼저 꾸역꾸역 안 돼.
너무
두 개씩이야? 계란?
오늘은 서울에 갑니다. 이렇게 춥다 그래서 무장을 하고 나가볼게요.
웬일이야.
그래서 그거는
그러고 엄마가 음, 여기 왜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? 근데 일찍 왔다.
여기로 가야 되나?
요미 요즘 그 능력이 떨어진 것 같아. 길 찾는 능력이.
여기 아니 여기 같은데?
진짜 오늘 낮부터 기온 이쪽 올라온다 했는데 풀리는 거 맞아? 오늘 낮에 풀린다 했어.
카라멜 뿌려줬나 봐. 카라멜 반
뭐가 바닐라야?
저쪽에 있나.
Been together for a long, long time. Time goes by so fast. Baby, it ain't been long enough to forget how it began. When I saw you walking down my street, didn't even know your name, but I got a feeling inside of me.
그냥 심플하게 아래. 먹어보자. 무슨 맛이지?
저번에도 막 그거 했을 때
오늘은 강원도 가요. 안녕.
너 혼자 졸리다가 걱정했는데.
너무 일찍 나왔나?
근데 씨, 서두르더니. 너 커피. 엄마? 어. 맞아, 커피. 그렇긴 해. 거기도 바다 보여.
놀라셨다고?
이거 먹으려고 다섯 시에 와가지고.
왜?
얼마? 맛있어?
바로 차
근데 예전에는 막 두 시간 기다리고 막 이랬잖아. 밥 먹고 이따가 옥수수 커피 먹으러 가기 전에 시간이 조금 남아서 여기 바로 앞에 테라로사 있어서 테라로사 왔어요. 오, 맛있어 보여.
거기에 뭐가 맛있어 보이네?
Been together for a long, long time. Time goes by so fast. Baby, it ain't been long enough to forget how it began. When I saw you walking down my street, didn't even know your name. But I got a feeling inside of me, nothing's ever gonna be the same.
초당옥수수.
어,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 좋네. 왜 별로야?
뭔가 예전보다 응, 옥수수 맛이 좀 진, 덜 진한 것 같고 덜 단 것 같고.
제일 맛있어? 응. 그래?
옛날에 엄청 맛있게 먹었는데?
어, 맞아. 저게 맛있대?
여기가 원조래.
아.
어떤 사람은 여기 사람 많아서 옆 태양일에 갔다는데? 아, 돈 해달라고. 저거야? 여기 사람들 앞에 줄 선 거? 마카오박. 얼마나 맛있는 거야?
잘했다.
응. 감사합니다. 만석 닭강정까지.
이거 큰 건데 이거 줘? 아니, 이거 줘?
하나 더 줘?
응. 편하게. 음. 음, 근데 이렇게 먹고 네 개 남아. 다음에 오면은 두 개 사야겠다.
응.
나 하나 가져갈게.
응.
아, 냄새. 아, 이거 맛있겠다. 아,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어?
빵이 엄청 맛있게 생겼어. 나 이제 운전해야 되니까 네가 손으로 들면 안 돼? 오, 바삭바삭.
엄청 바삭하긴 하네.
음, 맛있는데?
응? 해 졌어. 나 해 지고 들어갈래. 여기 아닌 거 아니야?